뭐 일반 우리 마사라고 하는 거랑, 그 다음에 요거 하얀 거 퍼라이트라고 하는 거랑, 그 다음에 퇴비랑, 그리고 피트 모스, 5가지 섞여 있는데, 이게 조금 안정적이야. 그러니까 여기 오래 식물을 오래 키우기 위해서는 이게 안정적이고, 얘는 100% 피트 모스야. 100% 피트 모스. 그냥 이끼라고 보면 돼, 이끼. 그래가지고 내가 여기에다가 빨랑 키우려고 보면 이 노란색 알갱이 보이잖아.
음,
이게 어떻게 보면은 피트 모스에는 영양분이 많이 없기 때문에 이거를 넣었다고.
음,
이거 지금 이거 영양분이거든, 영양분. 알갱이로 된 비료야. 이거는 네덜란드산, 이 알갱이 비료는, 이 피트 모스는 캐나다산이야.
어,
캐나다 수입한 거. 근데 얘는 빨랑 키우기 위한 목적이기 때문에, 숙성을 키우기 위한 목적이기 때문에 오래 키우기는 조금 별로 안 좋아. 그리고 사실은 벌레도 많이 생겨.
어,
벌레가 서식하기에 되게 좋은 환경을 제공해줘.
어,
그래서 지금 내가 준 거는 여기에 심어져 있다고, 피트 모스에다가.
네,
그래서 얘를 분갈이 할 때 얘랑 얘랑 성분이 똑같아야 되거든. 그래야지 큰 화분에다가 이걸 넣고 똑같은 종류의 흙을 채워놓으면 되는데, 얘랑 얘랑 종류가 틀리다고.
네,
그러면은 어떤 일이 생기냐면은 물을 줘도 서로 젖는 정도가 틀려져. 안 좋아.
음, 음,
얘만 젖거나 아니면 얘는 안 젖고 얘만 젖거나, 물을 젖는 속도가 틀리기 때문에.
음,
그래서 얘는 분갈이라기보다 완전히 새 흙으로 가는 게 나아.
음,
그래서 얘는 그냥 이렇게 이렇게 잡아서 그냥 뜯으면 돼. 뿌리가 몇 가닥 없어.
어, 어,
몇 가닥 없는데 이걸 이렇게 심으려면 뿌리 다 구겨지잖아.
음,
그냥 잘라.
어,
자르고 그냥 이렇게 심으면 돼.
오.
이렇게 하면 되는데, 여기 심을 때 요렇게만 심으면은 이게 나중에 이렇게 무거워지면은 이렇게 되게 잘 쓰러지거든. 그래가지고 여기 한 이 정도 반은 심어줘야 돼. 반은 심어줘야지 나중에 이게 키가 커져도 잘 안 쓰러진다.